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오늘도 삼육오 챌린지 하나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 복륜화 이 종 세트가 되겠습니다. 이 종 세트 복륜화. 자, 요거는 황색 복륜화. 자, 꽃사진 한번 볼까요? 자, 요건 황색 복륜화입니다. 자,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주검색 복륜화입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자, 빨간색, 예, 감홍씨가 익어는 것 같은 그런 색상의 복륜화입니다. 자, 노란색 복륜화, 감홍씨색 복륜화, 노란색 복륜화, 감홍씨 복륜화, 송학관 천일, 천일이 되겠습니다. 천일. 오늘 한쪽을 커팅해서 복륜화, 아, 명품의 복륜화가 없으신 분들 이 종 세트로 아, 이렇게 붙여봤습니다. 아, 두 개 판매가는 십팔만 원입니다. 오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뿌리가 아, 좋네요. 뿌리가 아, 좋아요. 네, 전지촉입니다. 전지촉입니다. 자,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.